쇼크즈 오픈핏 E 플러스 T921 오픈형 이어폰 돌비 오디오 무선 블루투스 이어폰 듀얼 부스트 기술 AI 노이즈 감소. 어스 129.52달러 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쇼크즈 오픈핏 E 플러스 T921 오픈형 이어폰 돌비 오디오 무선 블루투스 이어폰 듀얼 부스트 기술 AI 노이즈 감소. 어스 129.52 달러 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쇼크즈 오픈핏 E 플러스 t 9 1 오픈형 이어폰 돌비 오디오 무선 블루투스 이어폰 듀얼 부스트 기술 AI 노이즈 감소 어스 129.52 달러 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쇼크즈 오픈핏 E 플러스 t 9 1 오픈형 이어폰 돌비 오디오 무선 블루투스 이어폰 듀얼 부스트 기술 AI 노이즈 감소 어스 129.52 달러 원 할인 중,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쇼크즈 오픈핏 E 플러스 t 9 1 오픈형 이어폰, 돌기 오디오 무선 블루투스 이어폰, 듀얼 부스트 기술 AI 노이즈 감소, 어스 129.52달러 원, 할인 중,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